사람은 나다. 뭐 이런 거야. 사람이 나만 있어요?
아니요.
아니잖아요. 근데 나는 사람 맞잖아요.
네.
근데 사람은 나만 있는 게 아니라 더 있을 수 있잖아. 봐봐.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으면 이 식이 성립된다 이거야. 근데 이 식이 성립이 되면 영도 성, 될 수 있다 그 소리야. 뭐, 이게 순서가 달라졌지? 이게 두 가지가 똑같이 들어갔는데 여기는 이거이면 이거이다지. 근데 얘는요, 이거이면 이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거 이단데 등호도 들어갈 수가 있다고. 영이 되는 경우도 포함될 수 있으니까. 누굴 먼저 물어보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질 수가 있어요. 등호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가. 그래서 문제 중에 이런 문제가 나와. A와 B가 영이 아닌 이런 말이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은 이 등호인 경우를 빼라 그 소리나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만 생각해라 라는 뜻이야. 알지? 순서가 좀 다르면은 이게 등호가 들어갈 수 있고 안 들어갈 수 있고 그렇다고. 이렇게 되고요. 이거 그러니까 꼭 이거 알아놔야 돼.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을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뭐다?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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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알고 있어야 돼. 하나 더 있어. 이거 중요해 이거. 이거 그냥 무조건 나와 이건 학교 시험 문제. A가 영보다 작고요. B가 영보다 크대요. 일 대야. 이거. 우리 루트 이분의 루트 삼 같은 경우에 어떻게 썼어? 루트 이분의 삼 이렇게 루트 하나 안에다가 같이 쓸 수 있었잖아. 얘도 그런 거야. 루트 A, 루트 B 따로따로 있는데 이걸 하나의 루트 안에다가 얘를 쓸 수 있다 이거야. 근데 이것도 어떻게 되냐 이거야. 봐봐. 예를 들어서 A가 영보다 작다고 했죠. 분모가 영이 작은 거야. 분자는 영보다 커야 돼. 물론 얘도 이제 영이 될 때가 가능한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숫자 해보자. A가요 마이너스 이고요. B가 삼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돼요. 그치? 자, 마이너스 있으면 무조건 빼라. 그럼 루트 이 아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돼요. 이거 양수 양수니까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없다? 있다. 근데 지금 i가 밑에 이러고 있어요. 이거 뭐 해줘야 돼? 실수화 해야죠. 여기다 뭐 곱해? 그냥 i를 곱하자. 그럼 여기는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지. 그 마이너스 어디다 쓰면 돼? 여기다 밖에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여기 누가 살아있어 이제? I가 남아있어요. i가.
그러면 i 어떻게 할 수 있다? 집어넣을 수 있다. 그럼 결과적으로 뭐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돼. 이 마이너스 밑에 써도 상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죠? 상관없죠? 예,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얘는 이렇게 된 거야. 그지? 자, 이거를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됐어요. 그럼 뭐예요 지금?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 여기 들어가 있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A하고 B가 여기 들어가 있죠. 그 소리잖아요. 얘가 A고 얘가 B니까 여기 A분의 B 돼 있잖아. 그러니까 루트 A분의 루트 B는 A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 뭐가 남아있어? 마이너스 남아있지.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야 돼. 됐어요? 그잖아. 지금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의 결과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됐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걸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했으면 여기 A분의 B 이렇게 된 거잖아. 근데 앞에 마이너스 살아있으니까 앞에 마이너스 붙인 거라고. 그러니까 이 식은 이렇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일 땐 이렇게 쓰면 된다 이거야. 자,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루트 오는 뭐라고 쓰면 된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이렇게 쓰면 된다고. 근데 이제 여기서 뭘 해줘? 마이너스 빠져나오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아, 이런 식으로 된다고. 그래서 이것도 꼭 알고 있어야 돼. 자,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클 때야. 루트 A분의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거기 이백오 번 있잖아요. 이백오 번에 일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어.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일 번에 루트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은 루트 마이너스 육이다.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결과는 맞아. 근데 얘를 이렇게 써놓으면 원래 안 되는 거라고. 이렇게 해서 얘가 됐다라고 하면 틀린 거라고. 어. 이 번. 어, 이 번 나왔네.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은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육이래요. 맞았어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육은 맞아. 그지? 대신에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였어야 돼. 틀린 거야. 삼 번. 루트 삼분의 루트 마이너스 이인데 이건 내가 설명 안 했는데 얘는 그냥 루트 삼분의 뭐라고 하면 돼? 마이너스 밖으로 빠져나와 루트 이 아이 이거야. 그 뭐예요? 루트 삼분의 이 아이가 되겠죠. i 들어가면 뭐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돼 있네. 맞죠?
예.
삼 번 맞아요. 삼 번 맞아요? 사 번. 이거지?
밑에가 영보다 작고 분모가 영보다 작고 분자가 영보다 크니까 어떻게 된다? 앞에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써야 되죠. 내 앞에 마이너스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게 틀린 거야. 됐지? 오 번은 오 번 하는 거 보여줄게. 루트 마이너스 삼이고 루트 마이너스 이야. 이거 정말 간단해. 이거 루트 i 나오지? i 나오지? 이거 두 개 어떻게 돼? 치워줘버려. 이거야 그냥 이거. 이거 루트 삼분의 이. 이렇게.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사 번이었고 이백육 번. 이백육 번에 일 번 내가 해줄게. 아, 이거 시간 없는데. 이백육 번에 일 번. 루트 마이너스 이, 루트 마이너스 십팔이야. 여기까지 하자. 이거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이,
결과
y
마이너스 루트
이,
삼십육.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마이너스 루트 삼십. 이거 두 개 곱하니까 삼십. 그럼 이거 마이너스 육이지?
마이너스
아. 그 다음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이. 얘는 뭐예요? 결과는 루트 마사죠, 마사.
마사.
근데 마이너스 나와야지.
예.
그니까 뭐야? 이 아이.
이 아이.
됐지? 원준아. 왜 원준이 자꾸 졸아? 응? 배우려고 하는 의욕이 부족한 것 같은데? 원준이 시간 때우러 왔어?
아니요.
아니지? 이거 둘 다 마마지? 아까 우리가 배운 거는 맞불이야, 맞불, 맞불. 근데 둘 다 마마야, 마마. 그럼 얘 뭐야?
네.
구 아이분의 루트 삼십육 아이가 돼.
구아이분의 i.
개이득이라고 했잖아.
네.
이거 뭐야? 루트 사지?
네, 이
이야, 이. 아, 나왔네. 마지막 거. 아이고. 루트 마이너스 구분의 루트 삼십육. 아, 얘 어떻게 한다고? 저기 배운 거 저거야. 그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구분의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럼 이거 마사거든요? 그러면 얘는요, 마이너스 루트가 어, 우선 사 아이였으니까 이 아이 이렇게 되겠죠.
이
답 얼마?
마사.
마사. 밑에는 해봐. 이번에 여러분들 해봐.
지금 해요?
아니요. 시간이 없어서 먼저 지금 진도를 나가야 될 거야.
열심히 세제곱 얼마나 C 몇 C?
네?
그냥 알려주시면 진짜 좋잖아.
어.
자, 어.
원준이 그래가지고 스키 많이 늘었어?
저요.
어, 현섭이 할 때 막 너 못한다고 막 저기 했었잖아.
저, 저 그냥 가서 스키 안 타고 자고 있었어요.
현섭이 말대로 됐네?
아니, 뭐지. 그냥 타기 싫어가지고.
아, 그런 거야?
타니까 가기 싫은 거.
그래도 상급자까지 가봤는데.
많이 갔네.
난 스키 타자면 무조건 타.
있잖아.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i는 그냥 i라고 이렇게 쓸게요. i는 i니까. 어른이겠어요? i 세제곱은 뭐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i.
그죠? 이거 두 개 곱한 게 i 세제곱이죠.
마이너스
이거 두 개 곱한 게 세제곱. 두 개 곱한 거죠. 마이너스 i. i 네제곱 뭐 있어? i제곱을 제곱한 거지.
일.
그러니까 마이, 어, 일이야. 이렇게. 이거 다 더하면 뭐가 될까? 이거 네 개 더하면 뭐가 되냐?
영.
영 돼요. 그러면 i 오제곱은 뭐가 될까요? 이거 i 네제곱에다 i 곱한 거지.
예.
그럼 i 네제곱이 일이지. 일 곱하기가 i야 그냥.
마이너스
일 곱하기 i, i 네제곱이 일이니까. 그럼 i 육제곱 뭐하게? 눈치 깠죠? 뭐죠?
마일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이잖아. i 네제곱 곱하기 i 제곱이니까. i 네제곱이 일이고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i 칠제곱은?
마이너스 i.
마이, 마이너스
그렇지. i 팔제곱은?
일.
어, 이렇게. 어? 지수가 일, 이, 삼, 사야. 지수가 오, 육, 칠, 팔이야. 연속적으로 됐죠. 네 개가. 연속 네 개가 됐죠. 지수가. 얘네랑 얘네랑 똑같습니다. 그럼 그 다음 것도 똑같겠지. 이 규칙이야. 규칙. 그래가지고 우리 책, 책 보면 이렇게 원 그려져 있죠. 계속 돌고 돈다 그 소리야. 순환한다. 그 다음에 이거 다 더하면 뭐라고요? 이거 다 더하면은 영 돼요.
영.
그러면 이제 여기 나와 있을 거야. 거의 밑에 대충 나와 있는데 봐봐. i 더하기 i 제곱 더하기 i의 백 제곱까지 다 더하면 얼마냐?
영.
영. 오. 왜?
사에 그, 예.
이거 더한 게 몇, 몇이야?
영.
영.
영이잖아.
근데
영이
뒤에 어,
스물다섯 개가
이십오 번.
그러니까 네 개씩 백까지니까 이십오 묶음이죠?
이십오 번.
이십오 쌍? 영이 이십오 개 있다는 뜻이죠. 영이죠. 이렇게 하면 돼요. i분의 일 더하기 i 제곱분의 일 더하기 i 세제곱분의 일 더하기 i 네제곱분의 일인데요. i분의 일은 이거 실수화하면은 마이너스 i인가요?
그래요. 마이너스 i. 얘는 마이너스 일이죠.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요, 마이너스 i분의 일이니까 뭐야? 플러스 i가 되겠지. 얘는 일이지?
예.
어머!
영.
이것도 영이네. 그러니까 분모에 내려가 있어도 네 개 합치면 영 돼. 알았지? 됐지? 그러면 좀 확장해서 i의 백 제곱은 얼마겠냐?
i의 백제곱이요?
얘네들을 이용해 주시면 돼.
영이요.
I.
백 제곱은 네 제곱에 이십오 제곱이죠.
네.
근데 i 네 제곱이 얼마죠?
일. 일.
일.
아,
일이야, 일. 이렇게 하면 돼. 알았지? 편안한 걸로 하면 돼. 편안한 걸로.
아, 그럼 백제곱은 일이고 더하는 거는 영이네요.
어, 그치. 이거 네 개씩 더하기를 해주면 영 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그냥 i를 백 번 곱한 거잖아. 그 다음.
쌤, 이거 배터리가 없는 것 같아요.
음. 헉, 진짜?
화면이 어두워요.
화면이 엄청 어두워.
몰랑 말랑.
어, 이거 그러면.
꺼요, 그냥.
끊어라.